엘에이 홈 데뷔전을 앞둔 엘에이에프씨 경기장은 마치 한국의 경기장 같은 분위기가 연출됐습니다. 한국 팬들은 물론 외국 팬들까지 손흥민 유니폼을 입고 경기장 입장을 기다렸고 손흥민의 토트넘 경기를 직접 관람하기 위해 영국까지 찾아갔었다는 외국인 팬도 만날 수 있었습니다.
Excited. I saw Son play a year ago in London. I'm an L A F C fan, so it was like bittersweet, and I got really excited that I would be able to see him again.
교민들은 손흥민의 존재로 한국인이라는 자부심이 더욱 커졌다고 말합니다.
한국 사람으로서 또 미국에서 자란 한국 사람으로서 너무나 자랑스럽고 손흥민 선수리, 선수가 엘에이 왔다는 게 너무나 감사하고.
한국에서 직접 찾아온 팬들도 적지 않았습니다.
포항에서 손흥민 선수 보러 이제 힘겹게 왔어요. 항상 잘하시는 것만큼 안 다치시고 예, 잘 경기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이만 이천 석인 비엠오 스타디움은 모든 좌석이 매진됐고 관중석 곳곳이 태극기의 물결로 넘쳐났습니다. 최전방 공격수로 나선 손흥민은 전방에 머무르지 않고 수시로 아래로 내려와 수비에 가담했습니다. 엘에이에프씨는 전반 십오 분 드니 부앙가의 선제골로 기선을 잡았지만 서부 컨퍼런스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샌디에고는 전반 삼십삼 분 로사노의 동점골로 일 대 일 동점을 이뤘습니다. 가장 아쉬운 장면은 후반 삼십삼 분에 나왔습니다. 오른발 슛이 골대에 맞고 나오면서 손흥민은 물론 이만 이천 관중들도 아쉬움의 탄식을 토했습니다. 후반 이십일 분 샌디에고는 드레이어의 역전골로 전세를 뒤집어 엘에이는 결국 이 대 일 아쉬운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어, 정말 열심히 한 거에 비해서 결과가 어, 그렇게 어, 승리로 가져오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이, 조금 운이 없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팬분들이 또 경기장에 막 오셔서 응원해주시고 또 태극기도 들고 오시고 또 저 유니폼도 입- 입고 계시고 너무나도 좀 되게 애국심이 가득 찼던 것 같은데.
하지만 오늘 경기는 손흥민의 홈 첫 경기라는 의미에 걸맞게 모든 관심이 손흥민에 집중됐습니다. 관중들은 손흥민이 공을 잡을 때마다 함성을 터뜨렸고 슈팅을 날릴 때마다 환호했습니다. 아쉬운 패배였지만 손흥민 선수의 엠엘에스 홈 데뷔전은 여전히 큰 의미를 남겼습니다. 엘에이 비엠오 스타디움에서 에스비에스 하주은입니다.